안녕하세요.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운동, 바로 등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등산은 단순히 산을 오르는 활동이 아니라 젊음을 지켜주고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해주고요, 뼈와 관절을 보호하는 전신 건강 운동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날려주고요, 삶의 활력을 되찾아주게 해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등산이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고 하더라도 올바른 방법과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사고나 부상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등산이 우리 몸에 좋은 이유 여덟 가지와 함께 꼭 지켜야 할 등산 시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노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더 빨리 찾아오게 됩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세포가 위축되고 세포 속의 산소공장 역할을 하는 미토콘드리아의 숫자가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꾸준히 등산을 하게 되면요, 전신이 충분히 움직이게 되고 세포의 활력이 살아나면서 노화 속도를 늦추는데 도움을 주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등산은 몸과 마음을 젊게 유지하는 좋은 비결입니다. 등산은 올라가는 과정에서 힘들다고 느낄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상에 도달했을 때 그 성취감은요, 아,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이런 성취감은 자신감을 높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데요. 그 효과가 여섯 시간에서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지속된다고 합니다. 특히 정상에서 바라보는 탁 트인 경치는요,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풀어주고, 아, 내가 살아있구나 라는 생생한 활력을 느끼게 해줍니다. 너무나 다행인 것은 우리나라는 산악이 많은 지역이죠. 특히나 서울에 북한산이나 도봉산 같은 명산이 있, 국립공원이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 큰 축복이기도 합니다. 남쪽으로는 청계산도 있을 수 있고 수락산, 불암산, 서울 시내에도 명산이 많죠. 뭐 낮게는 아차산이라든지 남산 같은 산들도 충분히 우리가 즐기기에 충분한 좋은 명산들이 서울 시내에 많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축복에 가깝습니다. 심장 건강의 적은요, 혈액 속의 중성지방입니다. 중성지방이 심장혈관인 관상동맥에 쌓이게 되면 혈관이 막히고 결국 심장 허혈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 심근경색이 나타날 수가 있는 그런 위험한 인자가 되겠습니다. 등산은 이런 중성지방을 줄여주고요, 심장 근육을 단련시켜서 강한 심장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어떤 운동이 심장에 건강한 심박을 자꾸 만들어주는 것이 심장 건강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등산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심근경색 위험이 절반 수준으로 낮아진다고 합니다.
또한 등산을 하다 보면요, 숨이 턱 밑까지 차오를 정도로 힘들 때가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로 진짜 숨이 턱턱 차오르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폐의 탄성이 높아지고요, 더 많은 산소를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한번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잠시 쉬어가면서 이제 호흡을 조절하다 보면 폐활량이 조금씩 늘어나고요, 결국 일상에서 더 가벼운 호흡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즉 등산은 폐를 단련해서 건강한 호흡을 돕는 훌륭한 운동입니다. 우리 몸의 뼈도 쓰지 않으면 점점 더 약해지고 쉽게 부러질 수가 있겠죠. 누워만 있는 생활을 이십사 일 정도 하면 골 질량이 빠르게 줄어들지만 단 네 시간 정도 걷기 운동만 해도 그 손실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체중이 실리는 운동인 걷기, 등산, 달리기, 줄넘기 같은 활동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그런데 큰 효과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칼슘을 아무리 약물로 섭취를 보충제로 섭취한다고 해도 중력을 받는 운동을 하지 않으면 칼슘이 우리 체내 뼈에 가서 붙지 않고 다 소변으로 나오거나 오히려 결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을 우리가 음식물로 충분히 섭취하고 뼈에 건강한 스트레스를 주어야 우리가 흡수한 칼슘이 뼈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등산이 그만큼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연골은 뼈나 근육과 달리 그 혈관이 없기 때문에 혈액을 혈관에서 직접 영향받지 못하고 관절액이나 지나가는 체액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받게 됩니다. 꾸준히 움직이지 않으면 연골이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표면이 손상되고 결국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가 있죠. 이 연골의 수분이 빠지면서 노화가 일어나고 연골이 해야 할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하지만 등산처럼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반복 동작은요, 관절액이 연골 사이사이로 잘 스며들게 해주어서 영양을 공급하고 노폐물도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등산은 무릎과 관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어떤 분들이 이제 등산이 관절 건강에 안 좋으니 하지 말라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신데 저는 반대 의견을 갖고 있어요. 등산을 해서 무릎 주변에 근육들이 강해지면 무릎 통증도 훨씬 줄어들고요. 연골이 손상될 때는 주로 하산 과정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스틱을 적절히 이용하면 우려하는 연골 손상은 줄어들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등산은 관절이 좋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등산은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이죠. 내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이기도 하고요. 오르막길을 오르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체내에 쌓인 지방을 태우는데 탁월합니다. 일부 등산을 하는데도 뚱뚱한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내려와서 밥을 너무 드세요. 그러지 않도록 하시고, 꾸준히 등산을 하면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비만으로 인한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 등산의 장점으로 말씀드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정력에 좋다는 음식을 찾고는 하지만 음식의 효과는 일시적이죠. 소화 흡수되면 그만인데 오히려 꾸준히 등산으로 단련된 체력이 원만한 성생활에도 훨씬 큰 도움이 되겠죠. 특히 등산을 하면서 단련되는 하체와 중심, 코어 근육은요, 실제 성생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활발한 성생활을 원하는 분들에게 등산만큼 좋은 운동이 없겠습니다. 등산할 때는 주의사항도 꼭 아셔야 하는데요. 등산은 건강에 좋고 정신적으로도 큰 활력을 주는 운동이지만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계절이나 날씨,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주의해야 할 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산행 전에 반드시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을 떠나기 전에 반드시 기상상태, 날씨를 꼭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갑작스럽게 비가 온다거나 뭐 바람이 불고 안개 등이 끼면 미끄럽기도 하고 앞이 안 보인다든지 체온 조절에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얇더라도 비옷 같은 것을 준비해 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또한 하산은 해지기 한 한두 시간 전에, 어둑어둑 해지기 전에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두운 산길은요, 시야 확보가 어렵고 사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주의해야 할 사항은 등산화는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요즘 뭐 젊은 분들이 산에 가면서 운동화 신고 많이 오는 거를 목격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등산화, 발목을 감싸주는, 발목을 보호해주고 바닥이 딱딱해서 바위를 걸어도 발이 아프지 않고 또 미끄러지지 않고 접지력이 보증된 이런 등산화를 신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그 계절에 맞게 방수라든지 통기성, 보온성 등이 갖춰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멋보다는 기능이 오히려 더 중요하겠죠. 배낭에 이제 이런 여벌옷, 체온 보호를 위한 여벌옷, 방수 자켓이나 모자, 장갑 등을 챙기는 것이 좋고요. 장갑 스틱은 꼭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넘어질 때 손을 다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장갑 꼭 끼시고, 그다음에 스틱 꼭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여름에는 이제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시고, 겨울에는 저체온증을 막을 수 있게 방한용품, 그러니까 여러 겹을 입어야겠죠. 그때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땀복 있어요. 바람이 전혀 통하지 않은 땀복을 하나 입으면 그 중간에 입으면 바람이 오는 것도 막아주고 우리 체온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장비가 되겠습니다. 이런 작은 준비가 큰 사고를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상용품과 식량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배낭에 기본적인 비상약과 간식, 그리고 충분한 물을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손전등도, 또 우비, 보조 배터리, 지도 같은 필수품도 함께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낭이 너무 무거우면 산행할 때 매우 어, 불리하게 됩니다. 삼십 킬로그램 저는 권해드리는 거는 십 킬로그램 이하로 꼭 필요한 물건만 넣으시고, 가끔 등산하다 보면 굉장히 큰 백팩 있죠. 우리가 백패킹이라고 하는 그런 걸 메고 가시는 분들 볼 수가 있는데요. 뭐 단기간으로 하신 분들은 그런 것은 좀 지양하시고 배낭 무게를 될 수 있으면 경량으로 하시는 걸 좋고, 배낭을 매는 이유는 이런 필수품을 어, 옮기는 어떤 역할도 있지만 혹시 넘어졌을 때 척추를 보호하는 어, 역할도 있으니까요. 가볍게라도 배낭은 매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등산할 때는 무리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체력을 알아야 되고 코스를 알아야 되고, 이 코스를 정할 때는 일행 중에 체력이 가장 약한 사람을 기준으로 정해야 하고요. 등산로 이외의 길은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새 입산금지라고 많이 해놨는데 글로 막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좋아. 왜냐면 못 가게 하니까 사람이 없는 거죠. 그리고 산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입산금지를 해 놓는 거거든요. 길이 좋지 못하고 또 낭떠러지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절대 입산금지 구역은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낙엽이 쌓인 길이나 돌길, 그 다음에 빙판길, 눈이 왔을 때 얼음길에서는 특히 미끄러짐에 주의해야 되고요. 아이젠이라는 장비가 필수죠. 그게 어느 게 좋으냐 이런 것보다는 있냐 없냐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아주 간단한 아이젠이라도 아이젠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죠. 꼭 겨울산행에는 가방에 또 아이젠을 한 짝, 그러니까 양쪽 두 개죠. 뭐 스패치라는 것도 있어요. 눈길에. 그런 것도 꼭 가지고 비상시에 대비해야겠죠. 또한 계곡이나 이제 급류, 낙뢰, 산불 같은 자연재해 상황이 발생하면요, 신속히 대피해야 하고요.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국가 지정 번호판, 표지판 같은 게 있어요. 뭐 기호가 표시되어 있고, 그래서 내가 다리를 다쳐서 뭐 하산을 못하게 생겼다 그러면 내 위치를 그 번호판을 보면 소방관 또 구조대에게 그 내 위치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성질환을 가진 분이나 현기증, 호흡기 질환 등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동반자와 함께 산행을 해야 합니다. 혼자 등반하다가 사고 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죠. 발견이 늦어지기도 하고요. 가능하다면 산행 전에 이제 주치의와 상담을 하고 본인의 상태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설악산이라는 산이 굉장히 그 험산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멋모르고 갔다가 중간에 체력 방전으로 오도 가도 못하는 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 다리는 풀렸지 저혈당으로 쇼크가 오고 이런 분들이 계시니까 주의하셔야겠고요. 이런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셔가지고 즐거운 산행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이제 등산의 효과와 주의사항을 말씀드렸는데요. 등산은 취미 중에서 매우 이제 비용이 들지 않는 취미이기도 하죠. 그러면서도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나라에 너무나 멋진 산들이 많고 특히 수도인 서울에도 좋은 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산을 즐기려면요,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안전수칙을 준수할 때 비로소 그 진정한 효과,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주말에 가까운 산이라도 가볍게 올라가 보시고요. 분명히 더 젊고 활기찬 내 자신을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옛 조상들이 왜 호연지기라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지 등산을 하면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산행을 응원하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